안녕하십니까. 갈치낚시 교수 갈교수입니다. 예. 요즘 열기 우럭이 핫하죠. 예. 저기 여수는 백도권, 거문도권, 그리고 완도는 추자권, 그리고 여서도권. 예. 그리고 진도는 홍도, 가거도, 태도, 그리고 만재도, 예. 그리고 흑산도 그 바깥쪽, 예. 그쪽으로 좀 핫한데요. 오늘은 이제 꿀팁인데요. 이제 그 첫 번째, 예, 그 뭐냐, 그 오징어를 쓸 때 간단히 쓰는 방법, 일단 그것부터 가르쳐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두 개는 이제 나만의 노하우인데요. 이렇게 하면은 확실히 옆에 분하고 많이 잡습니다. 예, 많이 잡아요, 확실히. 예, 그리고 빨리 입질이 먼저 받아요. 예, 간단히 설명드리고요. 자, 미끼는 저희가 보시면은 그 집에서 이제 우리가 오징어를 썰어 가잖아요. 그러니까 오징어 썰 때도 껍질을 벗겨야 됩니다. 그 시장에서 사신 것을요. 예, 그래가지고 뭐 두께로, 자기만의 두께로 써는데, 자, 요것은 이제 열기, 이건 우럭으로 할게요. 자, 열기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사이즈면은 열기는 조금 얇게 썰어야 돼요. 얇게. 예, 이 폭을 좀 얇게. 이 우럭이 이렇게 크잖아요. 근데 열기는 좀 작잖아요, 사이즈들이. 그러니까 미끼도 좀 작게 썰어줘야 돼요, 열기는. 예, 그리고 간단히 제가 이제 다녀보니까 옛날부터 이것을 네모자기로 일단 썰어요. 썰고 자를 때 이렇게 사선으로 자르시면은 이 긴 세모가 나와요. 예. 그러면은 세모로 나와가지고 낄 때는 여기다 바늘을 끼우시면 돼요. 이쪽도 반대로 여기다 끼우시면 되죠. 그러면은 이 밑에 부분이 이 팔랑팔랑해서, 예, 시각적인 효과가 좋아요. 이렇게 네모로 낀 것보다는 이 집에서 좀 귀찮으시더라도 네모자로 잘라갖고 세모로 이렇게 긴 세모로 자르셔가지고 가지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 가지로 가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귀찮으시면은 그냥 낚시점에서 사시면 돼요. 뭐 5,000원짜리 그 통에 든 거. 그러면은 잘라진 것을 거기에 이렇게 마름모로 좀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마름모꼴이 아니라 세모꼴로. 예. 그리고 꽁치랬다. 그 오징어는 항상 흰색하고 빨간색을 항상 가지고 가셔야 돼요. 예.
왜 그러냐면은 흰색이 물 때도 있지만은 빨간색이 잘 달 때가 또 있어요. 예. 그러니까 항상 두 가지로 가지고 가시면 되고, 우럭은 똑같이 썰되 약간 크게 쓰시면 돼요. 예. 우럭은. 예. 그래가지고 우리 그 다이소 가면 조그만 통 있어요. 미꾸라지 통. 거기다 담아갖고 다니셔가지고 거기서 뭐 빨간 통, 흰 통 두 개를 조그만 거 있어요. 다이소 가시면 1,000원인가 밖에 안 해요. 요만해 가지고 투명에 위에 빨간 뚜껑 있는 거. 예, 그래가지고 가셔서 쓸 때 그리 이제 덜어서 이렇게 쓰시고 쓸 만큼만 이 배전에 딱 놔두시고 쓰시면 돼요. 근데 많이 놔두시면 이제 말라버리니까 통에서 조금 덜어가지고 쓰시고 잠그시고, 이게 또 남잖아요. 이제 쓰다 보면은 그럼 그대로 갖고 오시면 돼요. 아이스박스 넣어가지고. 그래갖고 바로 냉동시켜보면 돼요. 그러면 나중에 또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오징어는 뭐 버릴 필요 없습니다. 예, 그리고 미꾸라지는 이 우럭 같은 거 하실 때 미꾸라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갖고 다니면 끼기도 성가시고 그러니까 소금을 좀 이만한 통에다가 담아갖고 다니시면 돼요. 예, 그래가지고 미꾸라지를 소금에 딱 넣어버리면 미꾸라지가 여기서 푸닥푸닥 하면서 금방 죽어버려요. 미꾸라지가. 예, 그러면은 깨꼬닥 죽어버리면은 그놈 딱 꺼내갖고 그냥 바로 끼시면 돼요. 어차피 죽어요. 산놈 끼워도 물에 들어가면 죽고. 예, 그러니까 소금을 바로 뿌리면 소금통에다 넣어버리면은 미꾸라지 바로 죽어버려요. 예, 그래갖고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꿀팁 들어갑니다. 이제 나만의 노하우인데요. 자, 이게 여기하고 이거하고 차이점이 뭡니까? 예. 이거 합사입니다. 합사라고 생각하시고, 자, 보편적으로 갈치 낚시를 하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 시즌이 끝나면은 열기나 우럭 낚시로 먼바다 가시거든요. 그러면은 갈치 대부분이 원줄이 8호에서 10호예요. 예, 합사가. 예. 그러면은 그놈을 갖고 그냥 하시거든요. 근데 그놈을 갖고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열기 낚시나 우럭 낚시를 가면은 기둥줄을 10호나 8호 감긴 것을 그대로 다른 데서 풀어놓고 4호 8합사로 바로 바꿉니다. 예, 4호에도 4합사 같은 경우는 두께가 어느 정도 4합사, 아니, 4호 정도 두께가 안 나오고 조금 더 두껍게 나와요. 4합사 같은 경우는. 근데 8합사 이상 쓰시면은 정상적인 두께가 나옵니다. 예. 그러면 4합사 정도 쓰시면은 얇은 합사죠. 근데 4, 5 정도 합사를 쓰시면은 우리 뭐 어마어마하게 짱짱한 걸려도 합사 안 터져요. 웬만해서는. 예. 그러니까 왜 이렇게 얇은 합사를 쓰시냐면은 뽕돌을 보통 120호를 같이 쓰시는데 요 식당에 갖고 딱 받치잖아요. 그러면은 팔합사는 물의 저항이 많아요. 두꺼우니까 그만큼. 이런 나일론줄하고 또 틀립니다. 합사는 저항이 많기 때문에 뽕돌이 같이 받쳐도 늦게 떨어져요. 근데 사합사를 떨어지면은 저항이 확실히 적기 때문에 남들 한 10m 정도 바닥에서 10m 정도 내려왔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사합사나 3합사를 쓰시면 그대로 먼저 찍어요, 바닥을. 예. 그러면은 옆분보다 훨씬 좌우에 있으신 분보다 훨씬 내 채비가 먼저 들어가요. 예, 어초로. 그러면은 거기에 있었을 때는 무조건 내 미끼가 먼저 들어가니까 열기가 이제 꽃이 피었을 때는 얘네들이 먹이 욕심이 엄청 많아요. 그래갖고 들어가자마자 와다다다다다 해버려요. 그러니까 제 채비가 먼저 들어가면은 확실히 먼저 고기가 답니다. 예. 그리고 항상 열기 낚시는 해보시면은 수심이 이렇게 일정한 데 있죠. 그리고 물이 어느 정도 안 빠를 때, 그리고 수심이 어느 정도 일정해. 그리고 꼽아진 대로 이렇게 쭉 올라간 데가 없어요. 그때는 이제 받침대 그냥 받치면 돼요. 받쳐놓고 수심 딱 찍고 여기서 바닥에서 한 요 정도만 뛰세요. 많이 뛰시면 한 1m 정도만, 1m에서 50cm만 뛰어요. 예. 그래가지고 열기가 있으면 바로 물어요. 그래갖고 타타타타타 하잖아요. 그러면은 30cm 띄워놓은 것을 살짝 한 30cm만 더 한 바퀴만, 릴 한 바퀴만 감아줘요. 예. 그리고 입질이 들어오면 그대로 놔둬야 돼요. 예, 열기는. 근데 이제 갈치같이 입질 들어온다 해서 열기를 입질 들어오네 한 바퀴 탁 감고, 또 들어오네 한 바퀴 이래보면 배럽니다. 열기는 딱 띄워놓 어느 정도 안 걸리게끔 띄워놓으시고 거기서 입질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그대로 놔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놈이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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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이를 보고 위에 반까지 싹 타요. 예. 근데 이제 열기가 꽃이 핀다죠. 그러면 뭐 한 10m 이상까지도 피어볼 때가 있어요. 열기가 어구네 보면은. 그럴 때는 가만히 놔둬야 돼요. 먹는 타임을 줘야 돼요. 열기도. 그러면은 이 꽃 핀 것들이 와서 와다와다닥 다 물어요. 예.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제 열기나 우럭낚시는, 예, 자리가 사람을 만듭니다. 일단 왜 그러냐면, 자, 배가 이렇게 있어요. 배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선수하고 선미가 있죠. 예. 열기 낚시는 가운데가 잘 된 거 아닙니다. 왜? 자, 조류가 만약에 이렇게 흘러요. 그럼 배 머리에서 배 뒤로 흘러요. 그러면 선장님마다 다 틀려요. 두 가지예요. 거의 대부분이. 자, 앞으로 밀거나 어초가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진입을 하거나 물살 따라, 안 그러면 뒤로 진입하거나, 예, 이렇게.
예. 두 가지입니다. 무조건. 옆으로 진입하신 분들은 없어요. 거의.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렇게 걸린 것은 상관이 없는데 1번, 2번, 3번, 4번이 걸린 건 상관없는데 여기하고 여기 뒤하고 걸려버리면 이제 난감해버려요. 갈치낚시 해보신 분도 알아요. 이렇게 밑에서 뱃머리 1번하고 풍자리 1번하고 이렇게 걸려버리잖아요. 그러면 낚싯대 부러질 확률도 크고, 그러니까 배를 거의 대부분 하신 분들이, 선장님들이 앞으로 밀든가 뒤로 밀든가요. 예. 그러면은 만약에 배가 앞으로 민다 그러면 무조건 1번부터 입질이 들어옵니다. 순번대로 어초를 딱 들어가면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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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예. 이런 식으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 배 이제 몇 번 타보신 분들은, 안 그러면은 그 배를 타보신 분들, 그 만약에 뭐 A라는 배를 낚시를 가면은 그 배를 타보신 분한테 물어보면은 그 배가 앞으로 배를 대띠까 뒤로 대띠까 물어보면은 앞으로 된다면 무조건 앞으로 앉은 게 확률이 훨씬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뭐 실력이 있어도 그날 열기가 어마어마하게 자원이 많을 때는 앞으로 되든 뒤로 되든 뭐 상관이 없어요. 근데 개체수가 적을 때는 이 조그마한 어초를 지나갈 때 개체수가 적을 때는 앞에서부터 되면은 앞에만 딱 어느 정도 뽑아먹고 뒤에는 어떻게 보면 개털이라고 보면 돼요. 예. 마리수가 확실히 떨어져 봅니다. 예. 근데 이제 유능하신 분 선장님들은 어초가 이렇게 있으면은, 자, 진입할 때부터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약간 어느 정도 타이밍을 두고 만약에 앞에 분 많이 잡았다 그러면은 중간 뒤에 분을 이제 생각하신 분 선장들은 배질을 잘 하신 분들은, 자, 앞에 어느 정도 뽑아 먹었으니까, 자, 배가 어느 정도 이 정도 지나갔다 싶으면 그때 띠 하고 빠치라 해요. 예. 그러면 어초가 여기서부터 진입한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진입하겠죠. 예. 그러면 요분들부터 입질을 받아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렇게 배려하신 분들도 선장님도 많은데 제가 볼 때는 거의 그냥 가더라고요. 배를 타보니까 그냥 앞에서 무신 저 배들은 앞에서부터 타요. 거의 대부분이. 예. 그러니까 자리가 사람을 좀 만듭니다. 이거 어초 낚시는. 예. 그리고 야, 바늘 같은 경우는 자, 대부분이 이런 바늘을 써요. 그런데 어떻게 제가 대부분 봐보면은 낚시하신 분들 보면은 요것을 끌어 가지고 끌리죠. 그럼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 나오죠. 그러면은 여기 핀도레 있죠. 핀도레에다가 뽕돌을 채워가지고 그냥 후루룩 후루룩 풀어버려요, 이것을. <laughs> 그러면은 이게 중간에 다 엉켜봅니다. 바늘이 맞기 때문에. 그러면 엄청 불편해요. 예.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자, 일단 벗겼죠. 그러면은 이 첫 바늘부터 배전에 있죠. 배전에 스폰지가 있잖아요, 갈치배들은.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배전에 일하고 만약에 스폰지가 있다 싶으면 요놈을 1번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꼽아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얼른 꼽아 볼게요. 제가 스폰지가 없어 갖고 집에 있으니까 제가 그냥 여기다 꼽아 볼게요. 자, 꼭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막 엉키고 뭐 그런 거 없습니다. 딱 이렇게 하시면은, 자, 그럼 스폰지 이렇게 다 꼽혔죠. 자, 15단입니다. 이게 15단인데 이렇게 다 꼽혔죠. 그러면은 요 놈을 그냥 여기 보십시오. 뒤에 자꾸 쭉 당기면은, 쭉 당기면 이렇게 빠져버려요. 바로. 예. 이렇게 바로 빠져요. 예. 그러면은 요거 이 뽕돌 있죠? 뽕돌 하나 살짝 채워 놓으시고, 아, 그러고 합사 쪽에다가 요 놈을 딱 묶으시고, 그리고 요 놈을 하나씩 벌려서 옆에다 이렇게 딱딱딱 간격대로 꼽으시고, 바로 꽁치, 오징어 끼우시면 돼요. 그러면은 얘가 하나도 안 엉켜요, 이렇게. 근데 그냥 막 풀어버리면은 다 엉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 채비를 하실 때는 무조건 스폰지에다 꼽으세요, 이렇게. 예. 무조건 스폰지에 꼽으세요. 이것도 꿀팁인데 이제 하신 분도 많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시고, 이것은 뭐 간단한 거니까요. 그리고 이제 진정한 꿀팁은, 자, 저희가 이제 낚시를 하다 보면은 바닥이 걸리잖아요. 열기 낚시는 막 그 열기가 많이 물었어요. 물었는데 와당탕 와당탕 한뒤 이 열기가 꽂고 들어갈 때가 있어요. 와당탕 와당탕 해갖고, 아, 몇 마리 더 태워봐야지, 태워봐야지 하다가 바닥에 걸려버려요, 이제. 그러면 채비와 한 방에 다 날려먹은 겁니다. 그러면 눈물을 머금고 뻥돌도 잊어버렸지. 열기 채비도 이거 카드 채비 2,000원 3,000원 한 것도 다 잊어버렸지. 거기에 달린 그 오징어 썰어놓은 거 그날 저녁에 정성껏 또 이쁘게 썰어놓은 오징어 다 날려버렸지. 10마리면 10개면 10개, 15개면 15개 다 날려버렸지.
눈물을 머금고 올려요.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이 바늘 한 개나 두 개 위에 거 달려놓고 다 끊어져 버리고 올라옵니다. 예. 그러면 또 일일이 또 하나씩 또 해갖고 채비 딱 해가지고 또 오징어 끼워가지고 또 채비 해갖고 또 하죠. 그러면 시간이 이미 그 좋은 포인트 들어갔을 때는 한번 터져버리면은 옆에 분들 뭐 10마리 한 두세 번 진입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10마리, 20마리, 30마리 잡을 때 자기는 또 채비하고 있어야 돼요. 천불이죠, 이러면. 예. 놈들 옆에 잡고 있는 선상이 이게 단점이에요. 스트레스 무지하게 많이 받아요. 옆에 잡고 있는데 자기는 못 잡아봐요. 환장해보죠. 예. 같으면 돈 주고 배를 탔는데. 예. 갯바위는 그나마 뭐 아이고 오늘 내가 좀 뭐 포인트 못 내렸으니까 그 좋은 포인트 못 내렸으니까 위안을 삼고, 저 사람 많이 잡았으면은 아따 저 사람 좋은 포인트 내렸다 오늘 딱 그러고 말아요. <laughs> 위안을 삼고. 근데 선상 그게 안 해야 되나. 한 배를 탔는데 나는 못 잡고 뭐 옆에 사람들 잘 잡고 그러면은 미쳐버려요. 네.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해가지고 여유를 여유 바늘을 항상 스피어 바늘 잘린 거 있죠. 이만큼 여유 한 이 정도 길죠. 그러니까 여유 바늘 팔아요 또. 예? 그것을 옆에다 한 5개 걸어 놓고, 그리고 항상 채비 원 채비를 요렇게 그냥 미끼를 끼워 가지고 오징어 다 끼워요. 다시 끼워 가지고 옆에다 하나 스피어로 딱 스폰지에다 물려놔야 돼요. 예. 그래가지고 이 채비가 털렸을 때 바로 여기에다가 합사를 묶고 뽕돌까지 묶어 놔야 돼요. 합사를 묶고 바로 던져야 돼요. 예. 그러면은 이 좋은 포인트 진입했을 때 일일이 또 하나씩 채비하는 것이 아니라 요런 바로바로 해갖고 바로 받치면 돼요. 예. 그러면은 이제 채비 바꾸는 시간이 엄청 단축됩니다. 예. 그러니까 속 쓸어도 좀 위안이 돼요. 바로 받쳐갖고 또 바로, 바로 건지면 되니까. 예. 그것은 이제 간단한 꿀팁이고요. 자, 오늘 마지막 꿀팁은, 자, 보십시오. 걸렸을 때 채비가 다 털려버리잖아요. 예. 다 털려버려요. 근데 요런 바늘들이 있어요. 자, 봐보시면은 요거 뭐 어디 내가 자주, 자주 쓰는 바늘인데요. 저는 이제 바늘도 그렇게 크게 안 써요. 예. 예, 보시면은, 예, 15 바늘 정도, 15나 14호, 14호는 조금 적은 듯 하고요. 15호나 저 같은 경우는 16호 그 정도만 써요. 큰 바늘 안 써요. 이렇게. 자, 봐보시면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주로 쓰는 바늘인데요. 여기 해동 조구사에서 나오는 건데 심해 열기 원샷 회전 열기 볼락 바늘이라고 있어요. 이게. 예. 근데 저는 이걸 많이 쓰거든요. 왜 그러냐면 일단 좋은 게 야광이 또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 여기가. 예. 물이 뭐 진도권은 물도 탁하고 조금 때가 몰라도, 그리고 수심 깊게 들어간 데가 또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야광이 이제 모르겠어요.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조금의 이게 잘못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예. 그리고 뭐 다른 건 필요 없어요. 자, 그리고 핵심은 이 바늘에 있습니다. 바늘에. 예. 저는 이 채비만 쓰는 게, 대부분 이 채비만 쓰는 게, 이 채비 말고 또 있어요. 테스트 해보면 돼요. 예. 낚시점에서 하나씩 사갖고 테스트 해보면 돼요. 자, 열기는 많이 잡으려면은 스피드도 있어야 되지만은 채비가 안 틀려야 돼요. 예. 그러면은 요 채비 같은 경우는 봐보세요. 바늘을 바닥에 이렇게 바늘이 걸렸어요. 바늘이 걸렸어요. 바늘이 강한 열기 바늘들은, 바늘은 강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열기 바늘은. 열기는 열기만 잡으면 돼요. 요 바늘이 뭐 열기 뭐 큰 놈 18장 물어갖고 뭐 펴져본다 뭐 그럽니다. 절대 안 그렇습니다. 자, 가장 열기채비 좋은 열기채비는 바늘이 걸렸을 때 이 가지줄이 안 터져야 돼요. 예, 가지줄이 기둥줄도 안 터져야 되겠지만은 가지줄이 안 터지고 딱 했을 때 바늘이 봐보십시오. 바늘이 이렇게 펴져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했는데 봐보십시오. 바늘 봐보세요. 안 보이네, 잘. 씨. 그건 거 있어요. 자, 바늘 봐보세요. 바늘이 펴지죠. 펴져. 이거 마스크 보이네. 자, 바늘이 봐보시면은 바늘이 이렇게 펴져요. 보세요. 이랬던 바늘이 이렇게 펴져요. 끝이 바닥에 걸리면. 자, 여기에 펴진 바늘이 왜 좋냐? 내가 고기를 많이 태웠어도 바닥에 걸려버리잖아요. 바늘이 강한 바늘은 가지줄이고 원줄까지 터져버려요. 이게. 예, 원줄까지 터져버려요. 그리고 심지어는 합사까지 터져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예, 기둥줄하고 가지줄하고 강한 것들은 더. 예. 그러면은 바닥에 걸렸을 때 바늘이 한 개나 두 개가 걸리잖아요. 근데 열기가 막 와당탕 타 있어. 근데 바늘이 걸려갖고 채비가 다 날아가 버려. 그러면은 물었던 열기도 안녕, 채비도 안녕, 오징어도 안녕, 다 안녕이에요. 뽕돌도 안녕. 그러면은 엄청난 손실이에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요런 채비들 같은 경우는 바닥에 걸리면 바늘이 펴져요. 바늘이. 예? 그러면은 채비 손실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가지줄도 안 터지고 기둥줄도 안 터지고 바늘도 안 터지고, 대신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일정 힘만 있으신 분들은 보세요. 요 펴졌죠? 예. 그러면 여기 손으로 끝에 머리 잡고 딱 꼬부라 보면은 다시 원상복귀가 되어버려요. 예. 그리고 바로 열기 띄고 바늘이 어쩌시 좀 펴졌네 쪼놈은, 그러면은 다시 손으로 꼬부르면 돼요. 예. 근데 바늘이 강해버리면은 채비가 다 날아가 버려요. 이게 낚시점에서 사실 때 테스트를 해보세요. 하나 사가지고. 예. 어차피 생미끼를 쓰기 때문에 열기채비는 거기서 거기에요. 뭐 요즘 그 하야무샤 뭐 비싼 거 막 쓰시는데 그거까지도 별 의미가 없어요. 열기는 볼락은 의미가 있죠, 그것은. 근데 열기 같은 경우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낚시점에서 하나 사가지고 테스트 해보세요. 이놈을 딱 잡고 요놈이 펴진가 바늘이 끊어진가, 예, 당겨보면 알아요. 이렇게 당겨보면요. 이렇게 당겨보면은 봐보세요. 바로 펴져버리죠. 열기 신발짝 헤레비가 와도 이 바늘에 걸리면은 펴질 수가 없어요. 예, 펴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요 펴졌으면은 채비 해소하셔가지고 아이고 펴졌네, 그러면 다시 손으로 딱 꼬부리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이 원상복귀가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밑걸림이고 뭐고 두렵지가 않아요. 요런 채비가 막 밑걸린다 해갖고 막 밑에 열기가 있는데 막 사정없이 먼저 감아불고 위로 뛰어불면 열기가 밑에가 있는데, 예? 밑에가 물었어요. 이렇게 요거 같은 경우는 요런 채비 같은 경우 여유를 갖고 어느 정도 더 물어 기다릴 수가 있어요. 응? 너 걸리면은 한두 마리 뭐 바닥에 걸렸겠지 하고 여유를 두고 릴링 하시면 돼요. 기다리시면 돼요. 예. 그러면은 채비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없어요. 이게 이놈이 기둥줄이 여에 완전히 감아가지고 터져보면 몰라도 바늘이 여에 걸려가지고 뭐 열기가 한두 마리 치고 들어가고 걸린 것들은 땡기면 다 나와요. 바늘이 펴져갖고. 예. 그러면은 바로 다시 꼬부라 갖고 쓰면 돼요. 이게 오늘의 킥포인트는, 자, 줄 합사 4호를 쓰시고, 제가 볼 때는 4호가 적당해요. 4호를 쓰시고 8합사 이상 쓰시고, 자, 요거 열기채비 바늘이 당겼을 때 목줄을 잡고 당겼을 때 바늘이 펴지는 바늘, 그거 사시면 돼요. 예? 바늘이 펴진 바늘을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15, 16호 뭐 이렇게 쓰시는데 큰 바늘 써도 상관이 없어요. 큰 바늘 써도. 대신에 목줄을 잡고 당겼을 때 바늘이 펴지는 바늘, 그 바늘 찾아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 이상 열기 채비만큼 좋은 채비가 없어요. 바늘이 펴져야 돼요, 무조건. 근데 바늘이 강하다 해가지고 채비가 털리면 안 돼요. 그러면은 시간 낭비, 뭐 채비 낭비, 옆에서 고기는 잡고 있고 나는 털리고 있고, 응? 천불 나불죠. 예, 그러니까 이 채비는 무조건 바늘이 펴진 거, 바늘이 펴진 거 쓰시면 돼요. 예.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뭐 좋은 일만 다 있길 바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인생은 제가 항상 말하는데 인생은 짧습니다. 예, 인생은 짧아요. 진짜로 짧아요. 그러니까 항상 뭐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가정에 그렇게 누를 끼치지 않는 한도 내에서는 즐겁게 다니시고, 그리고 뭐 사모님들이 낚시를 못 가게 한다면은 사모님들이 한번 꼬셔갖고 데리고 가요 한번. 그래갖고 뻥 한번 맞춰보면은 알아서 따라옵니다. 마누라들도. 예. 이게 뻥을 안 맞추면 절대 안 돼요. 아, 내가 아무리 고기를 많이 잡아갖고도 못 가게 해요. 이렇게 사모님들 있으면 한번 꼬셔가지고 용돈 내가 한번 한 20만원 준다. 한 번만 따라가자 해가지고 어떻게든 뻥을 맞춰버려야 돼요. 그러면은 가지 말아야 해도 나도 데리고 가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올해는 즐겁게 더 행복하게 인생 재밌는 낚시하고 삽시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